아, 에이, 멀쩡한 놈들 대학병원에 불 190명 대피. 어이구. 에이, 참 잘하지. 어이구. <laughs> 모기님, 일 다녀오셨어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일 좀 시켜줘요, 저도 좀요. 예? 양평서 일하세요? 양평서 서울 출퇴근하세요?
나도 지금 올해 이제 올해는 이사 가야 돼요. 이거보다 큰 집으로. 한 25평에서 30평 정도 되는 데로 이사 가야 돼요. 그래 이제 3월 달부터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이거. 몸은 아프고. 어디 단가 좋은데 일 좀 시켜주세요. 아, 양평에 계시는구나. 나도 일 좀 시켜주세요. 여관비 뭐 싸게 맨날 주는 거 하루에 한 2만 원 주면 안 되나? 2만 원? 여관비? 그리고 뭐 먹는 거 쓰고 하루에 한 10만 원만 벌면 되죠, 뭐. 모기님 나 태우고 다니면 내가 모기님 또 기름값도 기름도 넣어줘야 될 테고. 아휴, 오늘도 돈이 없어갖고 저쪽에 저쪽에 형한테 가니까 뭐 좀 줘봐 했더니 형도 돈이 없다 그러더라고요. 돈이 없고 저거 제천 화폐 제천 화폐 그거 5장 주더라고. 그거 갖다 이제 시장 뭐 이제 비지장 끓여 먹으려고 돼지고기 좀 사고 또 구운 김도 1만 원어치 사고 또 시골 통닭도 9천 원짜리 하나 사다가 뜯어 먹고 담배 사고 그러니까 그 5만 원도 없어요. 너무 물가가 너무 비싸. 예, 맞아요. 돈 쓸 거 없어요. 아이고, 참. 그전에는 1만 원짜리 하나 뭐 이랬는데 요새는 뭐 10만 원이면 잠깐이야. 없어. 1만 원짜리 하나 쓸 거 없다 그랬는데 그전에는. 지금은 뭐 5만 원, 10만 원 잠깐이에요. 뭐 사면 없어요.
그 다음 주에 저기 나 저 서울 가게 좀 지금 우리 저 서울 모기티비님이 저기 기도 좀 해주세요. 서울 저기 그 농협 본점에 가게. 맨날 하루하루 사는 것도 큰일이네. 씻지도 못하고 이래 모자 쓰고 갔다 왔어요. 모자 쓰고. 이래 모자 쓰고 갔다 왔어요. 모자 쓰고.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죽겠어요 아주. 가서 면도도 해야 되는데 뭐 에이 면도야 뭐 며칠 있다 하지 뭐. 며칠 있다가. 일단은 먹는 걸 잘 먹어야 돼요. 먹는 거를. 아유, 배 아파. 몸, 아유, 아우, 아우. 이제 구독자가 서울 모기티비네. 이제 5년 만에 나도 이제 구독자가 2,000대가 됐어요. 2,000대가. 2,000명대가 됐어요. 구독자가. 5년 만에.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다른 사람은 뭐 몇만 명씩 가고 그랬는데, 그 전에 그 목사님도 그 저기, 그 나하고 맞구독하고 그랬거든. 근데 목사님도 그래 많아졌는데 나는 뭐야, 이거. <laughs> 조금 이따 이제 저녁 먹고 또 비지장 끓이나야 돼. 그래 또 내일 아침에 먹지. 비지장. 아휴.
아이고 죽겠네. 그르륵 소리가 나네. 빨리 빨리 나도 좀 구독자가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맨날 저기 욕을 해갖고 술 먹고 욕을 해갖고 구독자가 안 올라가요 저는. 방송 좀 많이 이렇게 퍼지게 사람들한테 많이 이렇게 보게끔 해갖고 하게 좋아요 좀 많이 좀 눌러주세요. 내가 좋아요 타령을 안 하는 사람인데 잠깐 요새 며칠 하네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유, 아유 죽겠다. 저. 모기님만 어떻게 저기 글을 쓰시네. 지금 뭐 한 15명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18명. 아, 이상한 애들도 참 많고 요새 보면 아주 머리 아파요. 이 유튜브에 이상한 애들 너무 많아요. 또라이 같은 애들. 나도 물론 또라이지만은. 그 왜 그런 애들이 그래 많을까? 응? 정신 좀 차리고 살지. <laughs> 예, 서울모기님, 감사합니다. 전화 좀 한번 해주세요. 내 전화번호 아시잖아요. 전화 한번 해주세요, 이따가. 전화번호 안다고 내가 막 저기 전화하고 그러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이고, 어깨 아파. 아휴. 저 일 갔다 오셨으니까 저녁 맛있게 드세요. 서울모기님.
어. 아, 가만히 있으면 발도 막 바늘로 콕콕콕콕 찌르는 것 같아. 따끔따끔따끔한 거 막 죽겠어 아주. 콕 쑤시고. 이거 왜 이럴까 이거. 아이고 참. 아이, 지랄이네 저래. 800개. 하여튼간에 올해도 이제 봄에 이제 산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산에 갈 때는 꼭 저기 인화성 물질은 가져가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상한 애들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 이상한 애들이 남녀 가리지 않고 다 있어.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분탕 치는 놈들도 많고. 왜 그럴까 인생을. 아휴.
아이고, 10분씩 계시는데, 야, 어떻게, 아까는 뭐 20명씩 있더니, 어떻게 이제 10명인데, 와서 글을 한번 써보세요. 네? 또 6명으로 내려갔네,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네? 5시 48분. 6시 되면 또, 탄불 갈아야지, 탄불. 다시다.
이번에 수영 잘하네, 수영. 아, 어떻게? 서울 모기님만 채치고 가셨네. 지랄났네, 지랄났네, 또. 에이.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에휴, 에휴, 에휴.